나는 며느리가 들어올 때 솔직히 기뻤다. 예의 바르고 말도 곱게 하는 아이여서 우리 가족의 복이 들어왔구나 싶었지. 처음 몇 해는 제사며 명절도 잘 챙겨줬다. 어색한 손놀림으로 나물 무치고 전 부치던 모습이 아직도 선하다. 하지만 언제부턴가 며느리의 얼굴엔 피곤과 부담이 묻어나기 시작했다. 어머니, 제사는 꼭 이렇게 다 차려야 하나요? 이 음식들은 이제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그 말이 섭섭하면서도 한편으론 나도 이해됐다. 나도 젊을 땐 그랬다. 아이 돌보랴 살림하랴 정신없었지. 하지만 그땐 어른들 모시는 일이 당연했다. 하루 이틀 힘든 걸로 소홀히 할 수 없었고 혼자 감당하면서도 속으로는 이게 가족이지 생각했다. 요즘은 그런 마음이 너무 옛날 사람 같은가 보다. 아들은 바쁘다며 제사 하루 전날도 안 오고 며느리는 음식 반만 하자고 하고 차례상 차릴 땐 내가 혼자 주방을 지킬 때도 있다. 그러다 문득 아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걸까? 내가 너무 고집을 부리는 걸까 생각도 해본다. 내가 시집살이하며 지켜온 것들을 이젠 고리타분하다 여기는 세상. 그 속에서 나는 여전히 어른으로서의 책임을 놓지 못한다. 차라리 누가 와서 어머니 이제 쉬세요 해줬으면 좋겠다. 하지만 아무도 그런 말 해주지 않는다. 그래서 또 조용히 앞치마를 두른다. 그러다 작은 손주가 와서 할머니 뭐 해요? 물어보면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진다. 나는 여전히 가족을 위해 준비 중이다. 이 마음을 언젠가 며느리도 알아주겠지. 그날이 오기 전까진 오늘도 나는 상을 차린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제사 준비 꼭 시어머니 혼자 해야 하는 걸까요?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 이해와 배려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누군가의 마음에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공감이 누군가의 위로가 됩니다.